I'm on my way to church, gonna sing songs even if it hurts. But honestly, I feel you more when I leave.
안녕하세요. challenge church의 지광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으로 함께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옛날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없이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을 모든 것의 상속자로 삼으시고 또 아들을 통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하나님의 본성을 그대로 나타내는 분입니다. 그분은 능력이 있는 말씀으로 만물을 보존하시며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하늘에 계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래서 천사들보다 더 뛰어난 이름을 받으시고 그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한 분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하나의 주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그리스도입니다. 일 장 이 절부터 시작되어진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히브리서 십삼 장 끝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들 곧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를 통해서 창조하셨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으며 삼 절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며 하나님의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전체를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그 어떤 존재보다 뛰어나며 어떤 존재보다 귀하고 위대한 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과 동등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결국에 우리의 죄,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대속제물로 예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아마도 히브리서 저자는 하고 싶었던 것 아닐까요? 이렇게 위대하고 귀하고 그 어떤 존재보다 뛰어나신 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존재가 귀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었으며 그분을 통해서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광채이시며 하나님의 본성을 그대로 나타내시는 분, 바로 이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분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히브리서를 받아보던 유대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며 살아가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손해보지 않으려고 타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자가 아니라 귀한 너의 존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너의 믿음을 굳건히 지켜 살아가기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 하나하나의 삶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금 믿음이 흔들리고 믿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고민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그 모습을 기억하고 믿음을 온전히 지켜나가기 원합니다.